짝사랑 성공하는 방법.
짝사랑? 성공해봤어?
아니요.
성공을 한 적이 있어야 뭐 알려드리죠, 저는.
어, 그지.
안녕!
안녕. 어, 저는 누군가를 엄청 좋아했었던, 짝사랑을 엄청 열심히 했던 십칠 학번 황기아입니다.
저는 금사빠지만 짝사랑을 해봤던 일구학번 박영은입니다.
저는 짝사랑을 해봤던 일구학번 김예빈입니다.
저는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짝사랑을 했던 일구학번 나유림입니다.
저는 제 이상형이어서 반했어요.
<laughs> 저는 어, 처음 봤을 때 키가 커서 눈에 띄었는데 그 뒤에 좀 잘 챙겨주고 자상하게 해줘서 반했던 것 같아요.
신청하는?
저는 자신의 일에 집중하는 모습이 너무 멋있어서 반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평소 말 안 하다가 집 갈 때 갑자기 제 가방 치면서 탁 건드리면서 기아야 잘 가 이래가지고 엄청 설레서 짝사랑이 시작됐습니다.
음,
저는 이제 늦은 시간에 집에 데려다 줬을 때
어.
음,
설렜어요.
아,
음, 저는 연락 잘 될 때, 칼답일 때.
음. 저는 드라마처럼 머리를 쓰다듬어줄 때?
나는 약간의 터치? 가방 같은 거 아까 말했던 것처럼 건드리면서 기아야 잘 가 이래가지고 이런 걸 좀 설렜던 것 같아.
음, 음.
저는 어, 겉으로는 표현을 잘 못해가지고 어떻게 해서든지 연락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
저는 표현이 없는 편이어서 표현을 하려고 엄청 많이 노력해요.
저는 저희 집이 먼데도 불구하고 걔랑 같이 있으려고 이렇게 돌아서 가는?
오,
음.
같이 있고 싶어서?
오.
음.
오, 나는, 나 비슷한데 말 걸고 싶어서 딴지를 걸어. 시비 아닌 시비? 어, 그런 걸 걸려 하고 그냥 인사를 하려고 많이 노력하지. 누구누구야 잘 가.
자기가 반하는 걸
그렇지.
예, 아, 그래, 그래, 그래.
남한테. <laughs> 어.
어필하려고 노력하지. 어.
어, 일단 저는 싫어하는 음식이나 안 먹는 음식이 있는데 상대방이 뭐 예를 들어 해산물을 좋아하면은 저도 먹게 되는? 싫어하는 음식을 먹는?
음, 싫어해도 좋아하는 척?
네.
나는 걷는 걸 되게 싫어해. 되게 앉아있는 걸 좋아하는데 그 사람이 걷는 걸 좋아한다, 산책하는 걸 좋아한다. 그러면 나는 무리를 해서 다리가 저릴 때까지, 다리가 안 움직일 때까지도 걸을 수 있어.
아!
저는 게임을 별로 안 좋아했는데 제가 게임을 많이 해가지고 게임도 같이 하게 된.
음, 여자애들은?
공통점을 많이 찾네. 어, 좋아하니까.
음.
대부분?
그 사람? 성공해봤어?
아니요.
성공을 한 적이 있어야 뭐 알려드리죠, 저는.
어, 그지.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일단 좀 들이대기, 좀 직진?
어.
음,
표현을
아, 표현을 좀 잘한다.
음,
음, 맞아요.
아, 나는 좀 반대인 게, 좋아한다고 막 들이대면은 부담스러워가지고 좀 떠나는, 오히려
음,
아,
멀어지는 경우를 좀 많이 봐가지고,
음.
아.
성급하지 말자. 이게 좀 키포인트가 아닐까 조심스럽게 예상해봅니다.
메모, 메모, 키포인트.
음,
음, 누구나 다 알겠지만 집착.
음.
음,
집착하면 안 되고 선 넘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
어떤 선?
어, 뭐 이모티콘을 뭐 갑자기 하트를 보낸다든지 막 원하지도 않는데 막 애교 부리고 막 그런 건 좀.
어? 음.
그런 썰이 있어. 그러니까 뭐냐면 친구 관계인데 내가 친구랑 얘기를 하고 있었어.
음. 음.
근데 그 팸을 하고 있었어, 걔랑.
음.
팸을 하면서 그 친구랑 얘기하고 있었는데 그 친구한테 사랑해라는 말을 할 걸 그 남자한테 사랑해라고 보낸 거야.
음.
그래가지고 걔는 안 봤다 했는데 본 거야.
어. 어, 그래서 어떻게 됐어?
그래서 어색해졌어.
아, 아, 그래, 이렇게 된다고요.
이렇게 된다고. 음.
약간 막 여기저기 다 말하고 다니는 거.
너무 과하게 표현한다?
음, 음, 음.
음, 그게 약간 상대한테는 부담되지 않을까.
아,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그 사람이 나를 안 좋아해줘. 다른 사람을 좋아해. 그럼 나는 바로 팍 식어버려가지고 현타가 오지.
음. 아,
어, 좀 그래서 실망도 하고 그렇게 되나.
음, 저는 그 사람이 저에게 싫어하는 티를 낼 때?
울지 마.
마음 아프다. 아,
저는 내가 짝사랑하는 게 힘들어질 때, 누가 봐도 상대가 나한테 마음이 없어 보일 때, 그냥 그게 하는
음.
어떤 때 그런 걸 느껴? 포기할 그런 마음을?
어,
말투.
말투에서?
아,
어.
행동?
무뚝뚝하고.
시간 좀 오래 걸리거나 어, 행동에서 무뚝뚝하게 행동하면 좀 그게
음, 행동도.
음.
끝나는 건가?
네.
음.
서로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친구들 사이에서 나 얘 별로야. 얘는 여자로 안 느껴져. 이럴 때?
어, 어.
울지 마.
친구들 사이에서 나를 깔 때?
장난 아니네.
제가 당한 건 아니고 주변 애들이 당한 걸 봤는데 어장관리, 어장관리 당하는 게 진짜 큰 상처.
아.
나는 엄청 잘해줬는데 상대방은 받기만 하고 날 생각 안 해준다?
음. 음.
그런 게 좀 상처지. 난 노력했는데 그런 게 좀 상처인 것 같아.
음.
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X.
X!
어?
어? O의 입장을 한번 들어볼까요?
일단 과정이잖아. 내가 만약에 동혁이를 좋아해. 그러면 쟤는 몰라 일단. 나는 좋아해.
음.
이게 일단 짝사랑이잖아. 일단 말부터가 짝사랑이고 어찌어찌 짝사랑을 거쳐가면서 이어졌어.
음.
음.
그러면 짝사랑이 성공한 거지. 그지?
말에 일리도 있는 것
설득되지?
어,
같은, 어.
어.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어, 그러니까 일리가 있어.
그지?
음.
일리네요? 어, 미안해.
X의 이유는 어, 보통 짝사랑의 그 썰? 썰을 들어보면 이루어진 게 별로 없고 혼자 좋아하기 때문에 짝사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안 이루어지는 게 짝사랑이라고 생각을 해요.
보통 그런 부분이 많으니까.
음, 음. 하나, 둘, 셋, X.
둘, 셋, X.
어, 어.
그, 그렇 사람과 사람이 좋아하게 되는 거는 자연스러우니까 어떤 사람을 좋아하게 되면 후회하지 말되 상처받지 말고 끝까지 노력하셔서 예쁜 사랑 이뤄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안녕!
안녕!